뭐 이 새끼야. 이게 먹었는데 뭐. 니가 뭐 어쩔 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풀 와드 방어. 어, 어. 오랜만이라서 그래. 아이씨. 리신 오랜만에 해서 그래. 잘 안 되네. 오랜만에 그거 할까? 세상에서 가장 빠른 삼렙 갱. 칼부 먹고, 늑대 먹고, 두꺼비 먹고, top 가면 됩니다. 이 레넥톤 같은 챔피언이 일 렙, 이 렙 때 되게 꺼드럭대거든. 그걸 이용한 심리죠. 걸어, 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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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으라고.
퍼스트 블러드.
내 말 안 들을 때마다 미니언 하나. Q 갈겨, 여기. 내 거 이건. 새끼가. 라인 밀어줬으면은, 어? 대포 하나 정도는 줄 수 있는 거 아닌가? 지만 이득 보려고. 난 다 손해보면서 내려왔는데. 돌았나? 이런 못 배워먹은 새끼가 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뭔 굴, 어디서 굴러먹은 생각이지? 너도 내가 대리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야, 설마? 뭐, 좀 그렇게 생각하라지, 뭐, 어? 엥? 나 top 가야 되는데.
난 모든 것을 본.
아, 죽었어. 아, 이 top, 아이, top 가려고 했는데, 왜 미드오라고 손짓해. 아, 나 진짜. 씨발, top 간다고 무빙을. 어허, top 가려고 했는데, 음파가 맞춘 게 맞췄더라도, 난 top 가려고 했는데, 아이, 너가 나 불러서 top이 손해보잖아. 공감 능력이 결여됐어? 아, 우리, 아칼리는? 잘 먹었습니다. 여기 칼부가 참 잘하더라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수고하시고요. 이제 미드 가겠습니다. 자, 우리 마음이 서로 통했죠? 갱 간다고 했을 때 오는 게 좋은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가 이상하게 됐지만 아무튼 잡았으니까 오케이죠. 왜, 왜? 꺼드럭대? 오케이. 뒤 돌려차기 하러, 하러 간다. 뭐야, 이거. 근데. 여기 있는 거 다 안다. 어떤데 귀신같이.
먹어. 마에라
목적을 따라
적을 처
약해 보이잖아. 이년은 뭔데 우리 아칼리 앞에서 꺼드럭대고 있냐. 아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. 제가 한 거는 음파 하나뿐인데
선견지명이 없는 자들에게 신화는 쓸모없다.
뭐 혼자 뻘짓하다 죽네요. 어, 이거 뭐지? 아니 설마 너 또 꺼드럭대고 있지? 지금 욕먹으면서.
내 신성의 한계를 시험하겠다.
꺼지쇼. 잘 먹고 갑니다. 네, 잘 먹고 우물 갑니다.
예상하지 내 신성한 앞에 무너질 것이다.
돌았나? 얌전히 집 못 가는 거 알면서 무리수를 두네.
눈으로 보는 것은
아, 와드 방어 안 돼. 왜 이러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뭐 죽음을 부르는 레넥톤인가? 팀 다 죽이네. 지 이기적인 플레이 하나는. 네, 이미 먹었습니다.
신은 오직
뭐 이 새끼야. 이게 먹었는데 뭐. 니가 뭐 어쩔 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풀 와드 방어, 어, 어. 오랜만이라서 그래. 아이씨. 리신 오랜만에 해서 그래. 잘 안 되네. 또 이러네. 아, 또 떼쓴다, 떼. 아니, 와드 방어를 못해. 잠깐. 나 힘이 봉인됐어.
돌아오겠다.
아니, 와드 방어를 못하잖아. 아트야. 니가 먹고 나왔어야지. 아이씨. 아, 씨발, 저거. 옆에서 깔짝깔짝.
포탑을
뭘, 뭘 하려고 이러는 거야.
더블
나 살려!
트리플 킬.
죽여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건방진 녀석들. 우리 팀이 아타칸 먹겠다잖아. 그럼, はい, お願いします. 이러고 빼야지. 하루 종일 시판 들고 옆에 서가지고 한 입만, 한 입만 이러고 있으면 부처도 와서 욕하겠다. 어, 시판, 시판으로 머리 찍겠다. 깔리면 안 될 듯. 탈리아 좀 많이 쌤. 괜찮. 니가 더 쌤. 이렇게 이제 용기를 복, 북돋아 주는 거죠. 이러면 호감 스택 쌓여서 나한테 이제 고백한다고. 같이 듀오 하실래요?
너 어디 어디 사는 여잔데 같이 듀오 하실래요? 이런다고. 승전보! 왜 안 들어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봐, 이거, 이거, 어? 우리 팀의 강함을 알아주는 사람도 이게 중요하지, 역할이. 상대 탈리아가 좀 많이 쎄. 그런 농담보다도 괜찮음. 아칼리 니가 더 쎄. 이렇게 말해주면 아칼리가 어? 그런가? 나 그 정도인가? 그래서 한타 때 이제 자기 역, 역할을 싹 해주잖아. 그러니까 이게 자기 팀을 응원해주라는 뜻이에요, 결국에. 음. 최고의 플레이를 할 수 있게. 너는 근데 왜 명예 안 줘? 쓰레기 같은 년. 뒤에서 응원하고 밀어줬더니 수상소감에 내 이름 한번 안, 말, 안 말해주네. 인종차별 존나 추격하는 시- 스트리머. <laughs> 근데 상황 레전드. <laughs> 옛날에 초등학교 이제 좋아하는 여자애 놀리고 도망가는 거. 잡혔노.
칭창초?
선방은 명치다 알지?
칭창초? 칭창초?
Whatever. 어? 무슨 일이냐. <laughs> 씨발. 아니, 이유도 안 듣고 그냥 일단 <laughs> 때리는 걸 레전드. <laughs> 방글라데시에 사는 애가 칭칭종 할 정도는 아닌데 크크 개웃기네. 사람이 맞는데 웃기다녀. 진짜 사이코패스네. 롤 방송 보는 사람들 평균이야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모르겠다. 나는 방해해야 돼.
후끈 달아오르는다.
퍼스트
할 거다. 샤코 점화도 뺐다. 샤코한테 호감작 했으니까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.
진보는 나의
아하하하. 탑에 샤코 오는구나. 도망가야겠다. 어, 이 좀 두려운데.
두려운
자, 아, 두꺼비야. 그러지 마. 어우. 아, 맞았는데? 너 큰일 났는데?
힘이 넘치는 것.
풀까지 뽑았습니다. 와서 식사하시죠, 피들스틱님. 밥상 차려놨습니다.
그, 쳐맞는데요.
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.
그렇게 해도. 네. 그, 멍청하게 top 칼리를 왜 꺼냅니까? 그냥, 베이스 나오면 말파이트 하면 되지. 집공 터트리고 포션 먹으면서 암흑시야에 들어가면서, 아, 이득. 밑에 와드 하러 가는 척 하면은, 그렇지. 어시는 이렇게, 아,
두려움을 버려.
하하하. 뭡니까? 네? 느리잖아요.
완료.
잡지도 못하고, 뭐, 갱도 안 되고, 이게 뭡니까, 이게. 근데 top 라인전에 이 점부시 제어ward는 허락된 종자들만 할 수 있는 건데. 너 근데 절대 방심하지 않지? 샤코 있는 거 뻔하니까? 아, 막 샤코 있는 거 뻔하니, 뻔하니까. 샤코 있는 거 뻔하니까. 어우, 그냥 맞아, 임마. 자, 그걸 미리 써주고. 자, 이게 왜 졌냐? 씨발, 탈진 차이입니다. 아니, 이 사기 스펠 왜 top에 들고 오는 거야? 아, 푹 빼네.
언제든 준비돼 있어.
아! 너 플 없잖아. 플 없고 탈진 없잖아. 컷. 롤은 팀게임이야. 배워놔. 한수 배워놔. 아, 근데 얘 탈진이 있어서 마주보기가 그렇네. 하지만 괜찮다. 와, 레전드. 미쳤지? 되는 자 같아, 이게. 개깝치네. 너 뭐, 그 무슨 배짱이냐? 나 제이스야, 티원.
을 버려.
적을
저는 합류하지 않겠습니다.
완료.
그럼 대체 언제 합류함? 쟤네가 오면 되는 거 아니야, 근데? 내가 합류해야 돼? 니들이 나한테 맞춰. 내가 스플릿 하면서 흔들고 다니는데 나한테 맞춰야지. 내가 bottom 가면 바론 보고, 내가 top 가면은 용 보고, 내가 backdoor 하면은 늘고 물어지고 싸우면 돼. 그게 너희들 존재의 이유야. 너희들은 나를 중심으로 게임하면 돼. 봐봐봐봐, 이 제이스 벗기기 하러 오잖아, 슬슬. 내가 지금 관중의 시선을 잡, 사로잡고 있다고. 씨발, 뛰어. 제이, 야, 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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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근데 이게 진짜, 어?
진정.
씨발놈아. 어디, 어디 가려고.
준비 완료.
어디 가세요?
처치했습니다.
아, 씨발, 그 리프트쇼를, 아, 왜 분신이 진짜인 척 그 뒤로 뺍니까? 아, 나 진짜 하다가, 이- 어, 아닌가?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 분신의 풀딜 박았네.
포탑이
내가 선체 파괴자를 샀다는 건 그 게임은 이미 이겼다는 거야. 그리고 목표는 하나밖에 안 본다는 거야. 그 판은 팀원들 고열이 존나 빨린다는 거야.
제압되었습니다.
빨대 좀 꽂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네도 난, 너네도 빨아, 그러면. 아니, 왜 빨리 것만 생각하는 거야? 너네도 빨아. 에휴, 그냥 부술 건데. 만족스러운 판이었습니다. 티원에서 제이스 유저가 필요하시면 불러주세요. 게임은 상체가 안 해.